잔말말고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 나 지금 굉장히 습하니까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 전기세 아낄 생각하지 말고 파워 냉방으로 틀어. 잔말말고 파워 냉방으로 틀어. 나 지금 존나 습하니까 파워 냉방으로 틀어. 파워 막국수 틀어. 잔말 말고 말하지 마. 말하지 마. 파워 냉방으로 틀어.
To infinity and beyond! 오늘은 충주시 천서리 막국수였습니다. 포스 있는 사장님께서 메밀만 삶고 계시고요. 내부 전경은 이렇게 넓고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진을 보니 제주도 고기국수도 메인인 것 같은데요. 그리고 메밀의 효능도 한번 알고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즈넉한 느낌의 인테리어가 참 인상적이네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뭘 따라야 돼?
어, 에?
내가 뭘 따라야 되냐고. 당신이 따라야지.
아, 꼰,
아, 잔유서.
꼰.
아, 지금 저희 천서리막국수 왔는데요. 너 얼굴 너무 <laughs> 적나라하게 하는 거 아니야? 여기는 메뉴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구성되어 있는데,
국수조, 비빔, 물, 황태 이렇게 막국수가 있고요. 곱빼기 추가하시면 1,000원 추가됩니다. 그리고 안주조, 편육 중 2만원, 배 3만원, 전병, 메밀 꽁만두.
꽁만두가 특이하네.
충주가 꽁 유명하니까 그런 것 같은데.
아,
저녁에 오시면은 여기 많이 드신다고 하는데 숯불 닭갈비, 소금 닭갈비, 간장 닭갈비 있습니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소주 4,000원. 이거 4,000원대 많이 없잖아요.
아, 4,000원 많이 없는데.
그러니까 괜찮아.
잔말말고 소주 시켜요?
잔말 말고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
그래서 저희 뭐 시켰죠?
잔말 말고. 와, 우리는 <laughs> 비빔막국수랑 물막국수, 그리고 여기 제일 맛있다는 편육 요거 시켰습니다.
아, 편육이 유명하구나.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들리는 소문에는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 지인들은 일주일에 5일은 여기서 먹고 갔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
온육수는 셀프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뭐 드실 만큼 계속 가져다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가지고 오라는 거죠?
내가 갖고 와 그러면?
아,
아, 그래요? 아, 몰라가지고 여기 주전자에 가지고 가라고 하시네요.
육수 맛 어때요?
진짜 맛있네요. 술 먹고 다음날 먹으시면 진짜 괜찮아요. 엄청 진합니다, 그 육수가.
술 먹고 다음날 먹으시면 진짜 냄새 엄청 진합니다, 그 육수가.
그냥 요거다 공기밥 한 그릇 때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아, 메뉴 한번 볼게요.
김치랑? 네.
김치, 백김치, 김치, 고추, 마늘,
주마늘. 와, 이게
이게 2만원짜리 중짜리 편육입니다. 이게 수육.
윤기가 아주
그리고 쌈장, 새우젓.
뭐죠? 뭐라 그러지 이걸?
무생채,
무생채는 얇은 거 아니야?
그 굵은 무생채.
아, 깻잎. 아, 요거는 먹는 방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깻잎.
이렇게 깻잎에 무생채 올리고 편육 올리고, 아, 저는 이렇게 새우, 뭐 각자 취향이 틀리긴 한데 좀 새우를 좀 넣고 매널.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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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매널. 네.
넣고 고추 넣고 이렇게 싸 먹는 게 가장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저 주시는 건가요? 어떠세요?
진짜 맛있어. 진짜 부드럽고.
부드럽죠? 어,
먹어 주세요. 네, 먹어보겠습니다. 백김치. 달다, 맛있다. 달아요. 하나 더. 요번에는 그냥 오리지널 새우젓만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맛있으면 다 맛있는 거니까.
진짜 고기가 잡내가 하나도 안 나.
음,
진짜 맛있어. 육수가 진짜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술 먹고 그냥 육수 드시러 오세요 그냥.
음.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물 비빔막국수.
음.
사장님, 이거 육수는 뭐예요? 무슨 육수예요 이거?
이거 사골 육수.
사골이요?
아,
사골 육수 이렇게 우려내갖고 온육수 만드신.
아, 막걸리 아닙니다.
아,
사골 육수입니다.
막걸리 하나 때리고 싶다 진짜. 와,
물막국수인가요? 예.
물막국수인데 잠깐만요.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물막국수.
네.
그리고 사장님 죄송한데 여기 아유, 고기가 두 개. <laughs> 고기가 원래 이렇게 쓰던 건데.
아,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이고, 저는 저희 조카가 먹는 방법으로 먹을게요. 겨자 한 바퀴, 두 바퀴 양념 이렇게 다대기 양념, 식초는 한 바퀴 반
다대기 양념 같은 바퀴 반.
이렇게.
평소에 조카가 그렇게 먹나요?
조카가 이제 냉면 먹는 그 스타일인데 저도 계속 그게 버릇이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결국 초딩 입맛이라는 거네요. 미식 유튜버는 안 되겠네요.
저는 웬만하면 다 맛있거든요.
아,
<laughs> 그래서 와이프가 저를 되게 사랑합니다.
아,
와이프가 해준 거 다 맛있게 먹기 때문에.
약간 논란의 소지가 있겠는데요.
와이프가 해준 게 진짜 맛있긴 해요. 그죠? 간이
이게 메밀 막국수잖아요, 그쵸?
물메미 말라고.
예, 뭐라고요? <laughs> 메밀이라고요?
메미, 아니 메미가 아니고 메밀 막국수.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와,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와.
비빔도 한번 먹고 싶긴 한데요.
네네. 아, 제 거요?
하지만 저거.
아, 이게 비빔 막국수입니다. 비빔입니다.
그리고 제가 비빔만 먹어볼 건데 도이상 고기는 빼고 이렇게 비빔만 한번 먹어볼게요.
어떠세요? 비빔 막국수.
비빔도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구독자분도 맛있게 드십시오.
아우. <laughs> 다 드셨어요?
배부릅니다. 이거 편육도 그렇고 막국수도 그렇고 진짜 맛있어요.
볼까요?
아무튼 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오늘 너무 확대됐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맛있는 곳을 찾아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인생을 살면서 한 번씩 시련을 겪잖아. 그걸 이겨내는 것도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이지. 더 단단해지는 거 그거잖아. 내 와이프가 내 입으로 얘기했지만 존경하잖아. 왜냐면 아, 그것도 그렇지만 직장도 한 곳에서 지금 10년 넘게 있어.
형이라는 시련을 겪고.
처음에 그걸 버티고 버티고 나면 더 단단해지는 법이잖아. 단단해진 거지. 근데 처음에 얼마나 힘들었겠어, 그지? 다 그래.